아, 오늘 날씨 진짜 오지네. 누워있고 싶다.
일어나, 밥해.
아, 어찌야, 밖에 좀 봐봐.
밥해. 안녕.
바람이 좀 분다.
바람 좀 쐬. 저희 오늘 결혼기념일이에요.
<laughs> 기분 좋지. 오늘 날씨 좋다. 근데 다행히 맞지?
날씨 진짜 좋은데 완전 봄이야. 여러분, 여긴 봄입니다. 아, 머리.
출발합시다.
출발! 당근 케이크, 플랫 화이트, 모카. 아, 이거 진짜 맛있어.
핵맛. 이거 보여줄게. 진짜 맛있어.
이거 두 개 샀습니다. 너무 귀엽지 않아요?
It's Wednesday and it's time to get your freshly frozen free flow.
이 모자 너무 귀여운데?
아, 너무 좀 큰 거 같은데?
안 커.
괜찮나? 이, 이게 마크 이거 봐.
상어 때문에?
음. 단지 이거 때문에.
낚시 갈 때 입어라.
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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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내, 내 카드 아니야?
야, 그거. 감사합니다.
아, 내가 돈 보내줄게. 카드를 안 가져왔어.
와, 신개념. 신여성입니다, 신여성. 고마워, 모찌.
사랑해. 여기 들어가 보자.
엄마 쇼핑마, 어? 카드 다 긁어뿌라.
눈 가리기냐고.
그만 찍으세요.
메뉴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. 여기서 이렇게 보면 짜잔. 자, 난리 난다, 난리 나. 저희 에피타이저로 나온 이거 뭐라고?
편하지. Mussel.
Mussel?
응, 홍합, 홍합 스튜.
맛있겠다.
맛 진짜 좋지.
음.
이거 먹고 이거 garlic빵 여기 스튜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.
음.
Garlic빵 먹어봐봐. 어.
나 좋아하는 맛이야. 진짜 맛있다.
그렇게 좋아하는 맛이야?
응. 진짜 맛있다.
그치. 아, 드디어 메인이 나왔어요. 그 저는 오리다리 시켰고요. 혜진은 이제 소고기 등심이 안에 들어가 있는 메인 메뉴를 시켰습니다. 아, 너무 배고픈데 빨리 먹어봐야 할 것 같아요.
왜 저래?
맛있어.
진짜?
어. 녹는다.
아, 진짜?
입에 없어, 녹았어.
있는데?
아, 진짜 녹는다. 미쳤다. 혜지 줄게.
응.
오리 좋아해?
응. 뭐 소개팅 나왔어?
어. 되게 한 입 해보세요. 그 마늘향, 구운 마늘향이 오진다 진짜.
진짜 맛있다.
안에 뭐야?
What is this one? 오빠 잘못 시킨 거 아니야?
아, 그런가?
Beef라고 했어, 안 했어?
했어. 잘못 시켰나? 먹어봐봐.
너무 크다. 이건 뭐지? 전복인가?
전복? <laughs> 실패? 실패? 실패다.
이거 관자 아니야? 아, 이거 생선인데?
아, 진짜로?
응. 근데 이거 잘못 시킨 것 같아.
뭐지?
우리 beef 시켰잖아.
생선이라고?
어, 생선이잖아 이거.
잠깐만.
여러분, 다시 고기가 나왔습니다. Beef 스테이크. 자, 마지막으로 디저트. 어땠어요?
좋았어, 맛있었어.
여기 진짜 맛있는 것 같아. 결혼기념일
성공.
성공!
<laughs> 결혼기념일 어떻게 성공해?
결혼기념일 성공. 의미 있게 보내기. 같이 밥 먹고 얘기하고 걷고 산책하고 사진 찍고 웃고 그게 행복 아니겠습니까?
걷고 사진 찍고 웃고 떠들고.
오늘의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칠게요.